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양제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그 중에 중요한 비타민 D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유나쌤이랑 영양제 파는 스토어에 갔다 왔어요. 근데 진짜 영양제가 진짜 많잖아요.
네. 근데 체리씨가 본 게 그게 다 아니고 정말 그보다 더 많아요.
아, 정말요?
네.
저는 처음에 갔을 때 막 비타민으로 막 젤리도 되어 있으니까 제가 젤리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 막 사고 싶었어요. 근데 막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유나쌤한테 물어봤어요. 젤리 이거 사도 되냐고.
네.
근데 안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영양제 잘 고르는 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근데 저는 영양제가 엄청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근데 다 똑같은 영양제라고 생각하고 그냥 제일 싼 거를 고르면 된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그런 자연치료제 파는 데 가서 싼 것들을 고르시잖아요. 그리고 너무 많이 있으니까 어떤 걸 골라야 될지 모르고. 그럴 때 쉽게 고를 수 있는 방법은 앞면을 보시지 마시고 뒤에를 보시면 돼요. 그래서 medicinal ingredient하고 non-medicinal ingredient를 보시면 되는데요. 우리는 자연치료제나 영양제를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먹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설탕이나 안 좋은 필러들이 들어가 있으면 우리 몸에 도움이 되기보다는 반대로 영양 흡수가 잘 안 되다든지 또 더 크게는 당뇨까지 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성분 표시 확인하시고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비타민 D는 지용성 영양소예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사실 때 오일과 같이 섞여져 있는 말랑말랑한 softgel로 된 거 아니면 drops로 된 거를 드시면 되는데요. 지용성이기 때문에 다른 지방과 섞어놔요. 하지만 그 지방들이 canola유나 옥수수유, sunflower seed유 이런 거로 돼 있으면 피하시고요. 왜냐하면 그 오일들은 정제가 많이 됐기 때문에 제가 가장 추천하는 오일은 코코넛 오일이나 MCT 오일입니다. 그래서 꼭 지용성 비타민 D 사실 때 softgel이나 drop으로 사시면 되겠어요.
한국 분들이 카놀라유 되게 많이 쓰시거든요. 그럼 그게 안 좋았던 거예요?
네, canola유는 염증을 일으키는 오일이에요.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의 canola 오일은 유전자 변형이 됐어요. 그리고 또 헥산이라는 chemical 물질을 넣어가지고 짜내서 정제를 많이 시킨 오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염증이 낮아야지 몸의 신진대사도 활발하게 잘 되고 몸에 염증이 없어야지 피부도 건강하고 또 관절에 아픈 것도 도움이 됩니다.
집에 카놀라유 있는데 갖다 버려야겠어요.
한국에서는 canola유가 되게 좋다고 많이 말을 하거든요. 근데 캐나다, 미국에서는 canola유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절대 먹지 않는 오일 중에 하나예요.
유나쌤이 영양제 살 때 투명한 병으로 된 거 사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게 왜 그런 거예요?
네. 특히 투명한 병에 오메가3가 들었다. 그러니까 보이는 병에 오메가3가 들은 거는 여러분들이 꼭 피하셔야 돼요. 오메가3는 산화가 잘 되는 오일이라서 그렇게 투명한 플라스틱 bottle에 들은 걸 사면 햇빛이나 이런 빛을 받아서 산화를 쉽게 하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모든 자연치유제나 영양제는 투명한 병은 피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빛 같은 거 있잖아요.
네.
그럼 빛이 형광등 빛이나 그냥 아무 빛이나 다 받아도 다 안 되는 거예요?
네, 빛을 받으면 빨리 산화가 돼요. 그래서 화장품들도 갈색병 이런 곳에 파는 게 쉽게 산화가 안 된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제 고를 때 무조건 싼 거 고르지 마시고 뒤에 성분표 잘 확인하셔서 medicine 성분과 non-medicine 성분을 잘 보시고 좋은 영양제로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See ya!